경상북도 봉화에 지금 광산이 붕괴가 돼서 지금 7명 중에서 5명은 빠져나왔다 합니다. 2명이 지금 있는데 2명이 지금 앞으로 이 갱도에서 나오려고 하면은 찾으라고 지금 소방서 직원들이고 많이 들어가 있지만은 며칠 걸릴 거라고 합니다. 이는 광산에서도 문제가 많이, 이 광산은 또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합니다. 보니까 이번에 두 번째라 합니다. 이번에도 무너졌을 때 바로 119 연락을 안 했답니다. 자기들끼리 해결하려고 하다가 안 되니 이제 119 연락을 했다 합니다. 대한민국에 이 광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 광산은 언젠가는 사고가 난다는 겁니다. 안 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광산에 일하시는 분들도 자기 몸을 생각해서 안전장치를 잘 하셔야 되고, 만약에 무슨 사태가 생겼을 때 방법을 찾아서 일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광산 업주는 반드시 이는 문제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특별히 그걸 해야 됩니다. 사람 한 사람 인명도 대한민국 국민입니다. 이래서 요즘 광산들의 사고가 지금 빈번하게 나고 있다 합니다. 이렇게 해서는 우리는 안 됩니다. 지금이라도 광산 작업자들이나 광산을 운영하는 분들은 철저히 준비를 해가지고 두 번 다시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끔 해야 됩니다. 무작위 일어났고 있는 대로 가면은 또 사고가 입니다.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누구든지 한번 사고 나면은 거기에 대한 우리가 다시는 두 번 다시는 사고 안 나야 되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때 보면 모른다는 겁니다. 그 시간만 지나가면 끝이다 이런 겁니다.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뭡니까? 이 사람이 뭐 문제가 있어도 몇 개월 지나가면은 그 사람이 무슨 문제가 있는지 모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지금 마음만신의 지렛대가 있다는 겁니다. 이 지렛대를 어떻게 해서 우리가 잘 마무리해야만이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가고 대한민국이 우뚝 설 수 있다는 겁니다.
지금식으로 하면은 대한민국은 선진국으로 못 갑니다. 갈 수가 없어요. 가도 되지도 않다는 겁니다. 선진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국회의원들이나 이런 사람도 잘해야 되면 우리 국민이 더욱 잘해야 됩니다. 말만 선진국 가는 게 아닙니다. 그리고 누가 어렵고 누가 있으면은 우리는 과거에 도와주고 과거에는 했습니다. 요즘 불이 나도 꺼도 안 합니다. 옆에 가서 도와주지 않습니다. 우리가 옆에 싸우는 데는 못 도와주더라도 그거는 못 도와주더라도 옆에 불이 나고 뭐가 나면은 우리가 같이 없사가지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. 내만 잘 살면 되고 내는 못 본 거로 하고 나는 이기주의로 살면 된다. 이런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